야호, 눈 왔다.
이야, 눈 보세요, 눈. 이 합천인데요. 와, 여기는 길이 응달이라 갖고 요 방금 내가 올라온 길 그대로 내려갔습니다. 도저히 차는 못 올라오고요. 저 밑에 차 대놓고 왔는데 오늘 힘들었네. 다시 또 진갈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말 그대로 진짜 삼포로 가는 길. 야, 여기는 경사가 꽤 돼 갖고 딱 스키 타고 내려가도 되겠습니다. 비닐이 있으면 썰매를 타고 쫙 내려가면 죽이겠네. 와, 이 경사지가 쭉쭉 미끌리겠네, 내려가면. 자, 와, 좀 넘어질 뻔했습니다. 저쪽 합천 호수고요. 야, 이거는 겨울은 아예 못 다니겠네. 겨울은 아예 차도 사람도 걷기도 힘듭니다. 저 염화칼슘 같은 나인데요. 이거 뭐 필요가 없겠습니다. 운동한다 생각하고 뭐 슬슬 걸어갔다가 걸어 올랐다 해야 되겠네요. 아, 또 내가 난석을 가지고 짊어지고 올라가야 되는데요. 차는 저 밑에 그 한데 안전한 곳에 대놔야 되겠네요. 아, 춥네.
소설 황석영 작가의 삼포 가는 길 완전 같지 않습니까?
또 저기 다 올라갔네. 예, 저 차를 가지고 올라오다가 경사에 이까지 놓았습니다. 이까지 와갖고 도저히 습열해 갖고 다시 바꿔 저 대놨는데요. 저짝 안전한 곳으로 대놓고 가야 되겠습니다. 짐을 일단 내리고요. 짐을 내려놓고, 자, 난석을 내려놓고요.
차를 안전한 곳에 대놓고 걸어가겠습니다. 대놓으면 안 되겠고요.
인자 난석을 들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는 다른 데 눈이 녹아도요, 여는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 우리 농장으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여기는 도저히 겨울 되면 차량은 출입이 안 되겠습니다. 요까지는 요래 차가 가봤는데요. 다른데 이런 곳은 눈이 녹아도 길은 쌓여가 녹지 않았네요. 그래 올라가다가 조금 고바인데 차가 섭외를 해서 뒷밖으로 저 안전한 곳에 차를 대놓고요. 다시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자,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지금 자, 이 짐을 올라매고 저까지 가야 되겠는데요. 아, 이게 난석하고 오도독 오도독 짐을 갈러 가고 있습니다. 일로는 아직 아무도 안 올라간 길입니다. 아무도 가고 동물들은 올라갔네요. 사람은 아무도 안 올라간 길입니다. 저기 하우스 있고요. 나는 이거 썰매를 쭉 타고 내려가면 좋겠는데. 눈썰매를 쌩쌩. 또 터질 뻔했습니다. 아이고, 조심해야 돼. 괜히 브레이크가 안 됩니다. 이거는 완전 뒤로 넘어가던 거. 이렇게 경사가 될까요? 빗자루가 썰어야겠다. 빗자루가 대빗자루가 썰마 괜찮아질려나. 녹는 걸로 기다리다가는 내년 봄까지 돼야 다 녹겠다. 겨울에는 이거보다 날씨가 더 추울 건데 내년 봄까지. 아씨, 또 너무 춥네.
이야, 높겠네요. 어느 누가 치워주는 사람도 없을 끼고 오직 내 혼자 해야 되는 건데, 뭐 불편하더라도 걸어다니는 이 낭만도 괜찮은데 이제 짐이 있을 때가 문제네. 그냥 걸어다니는 게 뭐 이렇게 촥 눈길을 이래 걷는 것도 남부지방에서는 추억이고 멋이고 이래 한데, 저 중부지방 이북 쪽으로 가도 뭐 턴에 빠진 눈이고 진절머리가 나는 눈이고 이러한데, 우리는 이거는 귀한 겁니다. 귀한 거. 불편함을 호소하고, 예. 이거는 그래도 남쪽이라가 나오니까 조금 녹았네요. 이거는 조금 녹았고, 자, 자꾸 갖고 올라가다가 남아있는, 어이구, 바람도 셉니다. 찬바람입니다. 어이구, 셉니다. 이 헬럿을 갖고 가야 되는데요. 다시 이걸 어깨에 올려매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럼 잠시 이거 안 끄고 놔뒀다가 올려맸습니다. 자, 이거는 올려매고 걸어가야 되는데요. 지금은 뭐 그래 안 무겁다, 안 무겁게 느끼지가 가는데, 어휴, 세 발짝 보세요. 하하, 금방 눈 오자마자 딱 도장을 찍은 발자국입니다. 아유, 아름답네. 요거는 사람 발자국, 요거는 고양이 발자국이네요. 고양이, 사람, 새, 이렇게 같이 놀고 있습니다. 짐승은. 여기는요, 내 혼자밖에 안 살고요, 사람은. 그리고 고양이하고 새들하고, 그리고 노루도 있던데 노루 발자국은 없습니다. 있기는 있어도 이렇게 눈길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요거 갖다 놓고 오늘 이제 송년 모임 한다고 또 합천 대병에 갔다가 나중에 올 때는 밤이겠죠. 밤길을 내 혼자 또 이래 올라가야 되겠네요.
올라갈 때 안 자빠지고 천천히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지금부터 오르막이 되면서 좀 많이 올라 밀고 오기 때문에 무게감도 있고 숨도 가빠지네요. 이게 눈 안 오도 이 길을 차가 올라가려면 이렇게가 억수로 힘들어 빌빌거리고 서배를 하며 가는데, 이거 겨울은 아예 뭐 안 되겠네요. 이렇게 가야 되니까. 저 태양은 석양은 뉘엿뉘엿 딱 짚고 주고요. 4시 한 20분인데 벌써 해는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쉬어야 되는데 이건 날 꽃도 없고 힘들지만 홀로 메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쌀가마 일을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올라 밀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난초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 밀고 가고 있고요. 아, 놀러 길은 사람 아주 안 다녔고요. 여기로는 네 발자국 세 번 왔다 갔다 오늘 했습니다. 아, 저자 보이는 난실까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요. 아직까지 150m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숨이 차고요. 한라산 산에 올라갈 때 많이 뛴 것 같습니다. 한쪽 어깨는 이걸 올라 메고 가니까 저 바위한테서 좀 놔두다가 조금 쉬다 가야겠다. 꽝 하면 터지겠죠. 이거는요, 나무 껍질인데요. 나무 껍질로 만든, 하더라.
바람이 많이 불어 하우스에 차광막은 저렇게 날립니다. 완전 한쪽에 차광막은 다 벗겨졌고요. 저거는 눈이 오마 어쩔 수 없으니까 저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년 봄까지 저렇게 날리도록 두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쪽 차광막 고정시켜 놔야 되겠네요. 더 이상 안 날아가게. 예. 바람 셉니다. 지금 아무도 바람이 날리는 거 보일 수 있고 물 봐야 되나 갈 데도 없고, 저 밑에 있는 거 저것들이 바람.
야, 저자 보이는 산이요, 오도산이고요. 이 앞에 보이는 호수가 합천호 봉산면 앞바다입니다. 차 저 밑으로는 못 갔고 요까지는 왔네. 못 갔고, 이제 요는 사람 발자국 있고 차 발자국은 없습니다. 좀 허가 되고요. 발자국을 짧게 팍팍팍팍. 다른 풀이 보이는 데는 다 눈이 녹았는데 요게 그거 시멘트 길은 안 녹았습니다. 시멘트는 돌 종류이기 때문에 열 전도가 빠르고 이렇기 때문에 추우니까 빨리 추워져 갖고 이 눈이 오도 못 녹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나무라든 풀 쪽으로는 눈이 다 녹았지만은 길에는 눈이 안 녹습니다.
2023년 새해 올해는 풍년 되세요.
아, 춥다. 손이 시렵네요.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